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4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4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설날 하면은 뭡니까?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또 즐겁게 모여서 떡도 먹고 밥도 먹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것이 바로 설날입니다. 그래서 이 설날을 맞이해서 이 가족, 도대체 이 가족이 무엇이냐? 도대체 이 가족들은 도대체 어떤 역할들이 있느냐? 가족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가지 다 역할하지. 아버지,
요즘에 들어서 참 큰 고민 중에 한 가지가 국가적인 고민이죠. 국가적인 고민이 뭐냐면은 이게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지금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우리나라가 계속 이렇게 계속 출산율이 줄어들면서 결국 우리나라가 지금
오늘 아버지가 발려줬어. 아버지가 발려줬어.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망하지 않나 할 정도로 지금 위기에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할까? 이렇게 통계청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2023년도에 통계청에 의하면은 0.4%가 이 결혼율이 감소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특히 전체적으로 결혼이 감소를 했는데 그 중에 특히 감소율이 많은 게 바로 20대 후반. 예, 20대 후반이 특히 지금 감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층일수록 지금 다 결혼을 안 하려고 한다. 아니 도대체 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설문을 조사해 보니까 첫 번째, 삶의 자유. 아, 나 이제 결혼은 뭔가 이렇게 조금 얽매여야 되잖아, 그죠? 자식도 키워야 되고. 그러니까 나는 자유롭게 살고 싶다. 두 번째는 경제적 독립. 아, 이제 뭐 다 먹고 사면서 옛날에는 사실은 이제 여자들은 좀 뭐라 하나, 이게 직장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여자들도 다 잘 먹고 잘 살거든요. 직장도 번듯하고 이러니까, 아니 굳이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굳이 뭐하러 결혼하냐. 세 번째는 사회적 기회.
고생하는데 맞아.
결혼을 하게 되면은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뺏기게 돼요. 왜냐하면은 이 몇 년 공백 기간이 있고, 그래서 사회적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박탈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을 이제 꺼리게 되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가치관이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하고 지금 이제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에는 결혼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다.
아버지 세상 바꿔야 되는
우리가 옛날에는 전부 다 결혼은 당연히 그냥 결혼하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뭐 왜 꼭 결혼해야 되냐, 그냥 내가 선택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지 그건 뭐 꼭 내가 해야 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지금 바뀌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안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많지.
그리고 또 그만큼 또 사람들이
세상 바뀌고.
이런 독신으로 사는 거에 관련돼 가지고 찬성 설문조사를 했는데 20대가 거의 53% 찬성했어요.
예.
그리고 10대는 47.7%. 뭐 그러니까 결국 10대, 20대 젊은 층들이 거의 대부분 50% 이상이 뭐 혼자 사는 거 자기 생각이고 자기 결정이고 괜찮다.
편하다도 그게 제자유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 됐냐. 전체적으로 독신으로 사는 사람이 34%, 비혼 동거가 26%, 무자녀, 그러니까 결혼을 했지만은 자녀를 낳는 경우가 28.3%, 이런 상황이 이제 돼버렸다는 것이죠.
아버지 세상 바꿔야 됩니다. 이제 세상 바꿔야 됩니다. 모든 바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참 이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한 가지 참 안타까운 것은 점점 이 가족이 자꾸 이 가족이라는 개념이 자꾸 이게 축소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제 설날 되면은 이거는 완전히 막 시장통입니다. 시장통. 사람들이 막 버글버글거리면서 막 완전히 막 옆에 막 그 요리한다고 우리 또 우리 정덕희 선생님이라든지 우리 <laughs> 젊은 우리 나이가 좀 있는 세대들은 막 그 다 막 설날 되면은 막 뭐 만두 빚고 뭐 전하고 이렇게 한다고 막 그 또 며느리들하고 또 치고받고 싸우고 막 난리 났다 아닙니까?
임성한다고 옛날에.
완전 이게는 막 시장통이야. 서로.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사람들 또 진짜 뭐냐면 또 부어라 마시라 해가지고 맨날 술판 벌이고 막 집안이 떠들썩 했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는 슬렁합니다. 사람이 명절이 돼도 <laughs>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고, 그런 이제 시대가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완전히 뺏기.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가운데도 우리가 과정, 이 가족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자 나누고자 합니다. 이게 가족이라는 게 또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이 가족이라는 단어는 일본식 한자랍니다. 또 일본식 한자고, 우리나라 한국식으로는, 한국어로 정통적인 거로는 식구라는 거예요. 식구. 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는 식구 아이가 한 식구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하잖아요. 식구라는 게 뭡니까? 식구라는 것은 이제 먹을 식, 이 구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같이 이제 함께 모여서 먹는 게 식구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막, 이 대가족이니까 막 가족끼리 한번 막, 밥 먹으면은 막, 이 <laughs> 상이 몇 개가 펴져져야 돼요. 뭐 상이 몇 개가 펴져야 되고, 그러면 우리의 전통적인 딱 그 가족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할아버지는 독상입니다. 딱 독상 딱 해가지고 거기는 진짜 최고 좋은 것들만 딱 얹어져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저 자녀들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식들 해가지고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상이 있죠. 그 어떤 상입니까? 며느리들 여자들 상. 완전히 거기는 막 <laughs> 뽕부리 있고 완전히 막 생선도 안 하고 <laughs> 막 풀떼기밖에 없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옛날에 진짜 분위기가 참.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서로 뭐 이야기도 하고 참, 어떻게 보면 참 행복했던 어떤 이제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족이라는 것은 이렇게 밥을 같이 먹는 거다. 밥을 같이 먹는다.
성경에는 이렇게 보면은 창세기 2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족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이 가족이라는 제도 자체를 하나님이 만드셨다. 자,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 남자와 여자를 통해 가지고 결혼을 하게 돼서 자식을 놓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부모가 되고, 또 자식이 되고, 또 밑에 손자가 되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뭐냐, 이제 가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자식이 또 남자가 둘이 있으면은 또 형제고, 여자가 있으면 또 자매고, 이래가지고 또 형제 자매 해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쭉 나눠지고, 이것이 이제 가족이 되고, 또 그 형제들이 또 나가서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사촌, 팔촌, 육촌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서 이것이 이제 친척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이거를 뭐냐, 가족이라 한다는 거예요. 가족은 표준 국어 대사전에 보면은 가족이란 주로 부부를 중심으로 한 친족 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집단이라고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은 이 가족이라는 제도를 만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왜 이 가족이라는 것을 만드셨을까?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가족이라는 것은 바로 사랑하는 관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공동체라든지 이런 단체들은 목적이 있습니다. 야, 자, 술 좋아하는 사람 모여라. 이래가지고 공동체가 모이고, 야, 축구 좋아하는 사람 모여라. 이래가지고 축구 모이고, 이렇게 해서 다 목적에 의해서 서로 모여가지고 뭐 밥도 먹고 이래 하거든요. 그런데 이 가족이라는 것은 좀 특별합니다. 왜 특별하냐면은, 태어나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있고 우리 어머니가 있고, 태어나 보니까 또 내 동생이 있고 누나가 있고 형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태어나 보니까 그렇게 그 가족 안에 테두리 안에 있었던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것은 바로 먼저 사랑하는 관계다라는 겁니다.
요한 1서 4장 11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제 우리는 태어나서 보니까 우리가 이제 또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또 우리가 또 그 부모님의 사랑을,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식을 왜 사랑합니까? 자식이니까 그냥 사랑한 거예요. 예. 자식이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부모가 또 왜, 자식이 또 왜 부모를 사랑합니까? 부모가 나에게 또 사랑을 베푸니까 또 부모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부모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또 형제를 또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관계는 먼저 사랑하는 관계다는 겁니다.
모든 건 하느님 뜻 아닙니까?
부모님이 나를 먼저 사랑했고, 그러니까 또 나도 부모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러니까 또 나도 형제를 먼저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관계는 바로 먼저 사랑하는 관계다.
아버지 뜻입니다. 다 이루어주세요. 아버지가 다 이루어주세요. 아버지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감사합니다.
야, 네가 먼저 사랑해야지. 형님, 동생, 네가 나를 먼저 사랑해야지 내가 사랑하는 관계가 이 가족이 아니라 내 형이니까 <laughs> 내가 먼저 사랑하는 거야.
모든 건 아버지 뜻입니다. 하느님이 다 뜻을 주이소.
내 동생이니까 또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되는 거고.
아버지 뜻을 다 이루어주세요.
그런 관계가 바로 가족의 관계다 하는 겁니다.
아버지 세상 이런
그래서 우리가 이 설날을 맞이해서 참 중요한 것은, 야, 내가 진짜 먼저 사랑했나 안 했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가족끼리 또 치고받고 싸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것은 이 가족이라는 개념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내가 먼저 사랑하는 관계예요.
모든 건 하나님 뜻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가족이라는 것은 바로 함께하는 관계다라는 겁니다.
하나 지켜
가족이라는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함께 다 즐거움 보내는
자, 제가 이제 조금 전에도 이 가족을 다른 우리나라 말로 바로 식구라고 그랬죠. 식구. 식구라는 것은 밥을 함께 먹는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족이라는 것은 늘 뭐든지 함께하는 것이 가족이라는 겁니다.
아버지 가르치는 생각이 만사에 아버지가 다 이루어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보면은 가족이면서 우리가 뭐 아버지도 있고 형제도 있으면서 근데 이 가족이면서 이 가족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아버지가 다 이루어주세요.
서로 함께 안 하는 거예요. 이것은 가족이 아닙니다.
그 쌍놈 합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형님이 동생이 뭐 어려움이 있다 이러면은 함께하는 관계인 거예요. 아, 힘든 거 없나? 그래서 서로 서로 의견을 나누고 또 어떻게 해서 이제 이 문제를 풀어나갈지 이렇게 해나가고, 어려움이 있으면 이제 도와주고 뭐 이런 관계고, 그래서 늘 함께하는 관계다는 거예요.
모든 능력을 아버지 주여 아버지가 다 만들어 놓으십니다. 하나 지켜주고 나나 지켜주고 시켜주고 아버지가 명을 아버지가 명을 싸고 명을
그래서 이 명절 되고 이러면은 가족이 자꾸 모여야 돼요. 모여야 돼요. 왜냐? 가족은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겁니다.
모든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에 보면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라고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이기를 자꾸 자꾸 모여야 된다. 그러니까 이 가족은 자꾸 모이는 거예요. <laughs> 사도행전 2장 46절에 보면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했습니다. 가족은 자꾸 모여야 됩니다.
모든 능력
왜 가족이 자꾸 모여야 되느냐? 자꾸 모여야지 정이 나요.
아버지 많이 가지고
물론 여러분도 좀 모이면은 서로 또 싸우기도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자꾸 이제 가족이라는 것은 자꾸 모여야죠.
정이 가라고 하면 예, 정이 가라고 모든 건 아버지
왜 모여야 되냐? 또 모이게 되면은 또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또 서로 또 어려움도 이야기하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서로 또 함께 하면서 알아가는 또 그런 것이 됩니다.
내 세망 그만은 죽세 불리라.
자, 독일의 유명한 목사님 중에 본회퍼 목사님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진짜 나라를 위해서, 기독교를 위해서 열심히 살다가 결국은 39살에 사형을 당했는, 히틀러한테 사형을 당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39살에 사형을 당했는데 그 2년 전 37살 때 감옥에서 어떤 사람이 결혼 주례를 좀 써달라 이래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결혼에 관련돼 가지고 설교를 보내줬어요.
세상에
그 설교 내용 중에 아주 참 감명 깊은 것이 있는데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결혼은 서로에 대한 사랑 그 이상의 것이다. 사랑이 결혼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이 사랑을 지탱하는 것이다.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이야기인데, 우리는 사랑이 결혼을 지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실제로 사랑이 결혼을 지탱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결혼 다 해봤잖아요, 그죠? <laughs> 결혼해보니까 여러분 사랑이 얼마나 가던가요? 사랑이 결혼을 지탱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무엇이 지탱해주냐? 결혼이 사랑을 지탱해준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결혼이라는
못해도 아버지 그 아버지
것, 그리고 또 이 가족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를 이야기합니다. 사람 이 가족의 이 사랑은 무엇이 지탱해 주느냐? 그 바로 이 가족이 그 사랑을 지탱해 주는 거예요.
붙잡고 잘 도와주세요. 내가 우리 자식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가족을 왜 사람에게 만들어 주셨냐면은 그 가족 안에서 그 사랑을 지탱하기 위해서 이 가족이라는 이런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이 결혼이라는 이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이 가족이기 때문에 야, 우리 가족 아이가 이렇게 하면 끝이 나는 것이죠. 서로 맨날 치고박다가 야, 우리 가족 아이가 가족이 이러면 되겠나 이렇게 하는 게 이 가족이 결국은 사랑을 지탱해 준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은 오늘 바로 본문 말씀에 보면은 바로 우리가 이 가족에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뭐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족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도움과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족이 하나님께서 왜 만들어 놓냐면은 우리가 한 사람으로는 우리가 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하면은 큰 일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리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합니다. 우리가 이제 동무가 있고 친구가 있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넘어지면은 우리가 또 이렇게 세워주잖아요, 그죠? 근데 옆에서 누가 이렇게 세워줄 수 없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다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결혼 제도와 이 가족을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냐? 누가 한 명이 넘어지면은 또 이렇게 잘 사는 사람은 그 어려운 형제들을 도와서 이렇게 주라, 이런 의미에서 이 가족 제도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면은 이 서로 가족끼리 서로 원수를 지내면서 자기는 잘 먹고 잘 살아. 근데 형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은 못 본 척합니다. 못 본 척. 그것은 가족이 아닌 거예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짱.
우리가 진짜 형제가 물론 우리가 다 어려워요. 다 어렵지만은 그러나 더 어려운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그 형제를 도와주게. 그래서 도와가면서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그래서 서로 서로 잘 살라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 가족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형제 중에 우리 가족 중에 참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없나, 여러분 그것을 잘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형제, 어려운 형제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됩니다. 왜냐? 가족이니까. <laughs> 하나님이 그 가족을 주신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떻게 해가지고 다 잘 살겠어요.
그렇지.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려움에 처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잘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은 잘 사는 사람이 어려운 사람 도와주라고. 그래서 가족이 있는 겁니다.
감사 말씀입니다.
자,
말씀이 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 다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그랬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삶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아버지 뜻입니다.
그러나 이런 고난을 내 혼자서 닥치면은 진짜 헤어나기가 힘듭니다.
아버지, 모든 능력은 아버지가 다 밝히니까 다 일하지.
그래서 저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 충만요양원 설립할 때 그때 사기를 당해가지고 결국은 누가 도와줬습니까? 아버지가 도와줬어요. 아버지가. 그리고 형님도 도와주고. 그래서 제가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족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누가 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이렇게 일어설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 그러니까 한 사람이면은 못 일어나겠지만은 그러나 형제가 같이서 힘을 합치면은 일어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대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딱 일해야지.
예? 그러면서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이제 징기스칸의 예화 중에 징기스칸이 이제 이 몽골 이 거대 나라를 이뤘던 아주 대제국의 왕이었는데 그 징기스칸이 이제 죽을 때가 되면서 이제 아들에게 이제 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 세 명을 불러오면서 야 아들아, 각자 화살을 한 개씩 가져오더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화살을 한 개 가져와. 자, 그 화살을 뿌려봐라 이러니까 그러니까 화살을 하나를 뿌리니까 부러진 거예요. 그러면서 또 화살을 또 가져와. 화살을 가져와라. 각자 화살을 세 개를 모아봐라. 그래가지고 세 개를 모아가 뿌려봐라 이렇게 안 부러지는 거예요. 이제 이러니까 이제 그 징기스칸이 했던 이야기가 내가 떠나가더라도 서로 연합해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가족이라는 것은 연합하는 거예요. 혼자서는 못 이겨 나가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옆에서 누가 도와주면은 자 일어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가족이라는 것은 이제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가족은 가족이니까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다. 또 가족이니까 우리가 늘 함께 모이고 함께 하는 것이다. 또 우리가 뭡니까?
모든 아버지 은혜,
가족이니까 우리가 늘 도와주고 힘을 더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서로 함께 고난을 헤쳐나가는 것이다.
아버지가 다 깨우쳐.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아시고요.
모든 능력 아버지. 예.
디모데전서 5장 8절 보면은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 라고 했습니다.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 그 사람은 악한 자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설날을 맞이해서 진짜 우리 가족 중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이 꼭 도와주셔가지고, 자, 우리가 같이 도와주고 협력해서 우리가 함께 그 고난 어려운 시기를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아름다운 가족, 이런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신경을 쓰시고 주위에 가족 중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꼭 도와줘서 함께 행복하게, 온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또 그것이 또 부모님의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이 또 이렇게 창조 질서, 이 가족을 만들고 결혼을 만들 때 하나님이 이 창조 질서, 그 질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온 가족이, 나만 행복하면 안 됩니다.
모든 아버지 오늘은 아버지 말씀 욕심 부리고 혼자서를 모든 아버지 말씀은 다 옳은 말, 바른 말 좋은
그렇죠? 온 가족이 행복한 그런 기쁜 설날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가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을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 가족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고, 결혼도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고, 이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어려운 이 고난과 여러 가지 역경들을 함께 힘을 합쳐서 헤쳐나가라고 이렇게 가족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모든 아버지 그냥 자유가.
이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가족 중에 어려운 사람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어려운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주며 우리가 함께 우리 가족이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하는 그런 귀한 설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설날을 맞이해서 또 온 가족이 함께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드리면서, 또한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주님께서 복에 복을 다하시고, 또 우리 가족들 또 친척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즐거운 지금 설날 연휴입니다. 그죠? 네. 계속해서 이 가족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또 가족이 오면은 꼭 복음을 꼭 예수님 믿어라. 여러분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 믿어라. 내 마지막 유언이다. <laughs> 내 마지막 유언이다. 네가 예수님 믿어라. 이렇게 꼭 여러분이 전도해가지고 모두 다 천국에서 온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런 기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